새 피규어의 머리는 뻑뻑하여 잘 안 빠지는데요. 오래 사용하게 되면 쉽게 빠집니다. 몇 번을 사용해야 머리가 헐거워지는지 궁금하여 제가 직접 실험해봤습니다. 초반에는 피규어 머리가 뻑뻑하여 뺐다 꼈다 하는 것이 오래 걸렸습니다. 100번을 달성했습니다. 100. 아, 손이 너무 아픕니다. 계속해서 피규어 머리를 뺐다 꼈다 하였습니다. 1000을 달성했습니다. 피규어 머리를 뺐다 꼈다 하는 것이 조금 부드러워졌습니다. 5000을 달성했습니다. 머리를 흔들어도 아직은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피규어 상체의 이 부분이 닳았네요. 머리를 뺐다 꼈다 할 때 손이 아파서 머리 하나를 추가하여 진행하였습니다. 7000번에서는 피규어를 뒤집어 흔들면 머리가 살짝 빠지고 8000번에서는 피규어를 뒤집기만 하면 머리가 살짝 빠집니다. 10,000번을 달성했습니다. 피규어를 거꾸로 뒤집기만 하면 머리가 빠집니다. 여기서 끝내지 않고 몇 번을 더 해야 검은색 부분이 다 지워지는지 궁금하여 계속 해봤습니다. 2만을 달성했습니다. 변화가 아예 없어서 2만번에서 그만두었습니다. 하도 피규어 머리를 뺐다 꼈다 해서 노랗게 물들었네요. 이거 하는데 약 5시간 걸렸습니다. 수고했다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의 결론, 레고 피규어 머리를 약 10,000번 정도 사용하면 헐거워진다.